안녕하세요. 국밥꾼TV 국밥꾼 정명진 대표입니다. 병천 청년순대로 많은 확장을 하고 있다 보니까 국밥 창업에 대한 문의가 많아서 단독으로 한번 채널을 개설해 보고자 해서 국밥꾼TV를 만들었고요. 다양한 대한민국에 있는 국밥에 대한 내용들을 전하고 저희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좋은 희망이 되고자 이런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양평해장국, 뼈해장국, 돼지국밥, 곰탕, 설렁탕까지 다양한 음식을 취급할 예정이고요. 앞으로 예비 창업자분들에게 저희 브랜드를 소개하고 저희 브랜드가 1위가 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찍어서 많은 분들에게 공개할 예정입니다. 국밥꾼TV에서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노래하는 국밥꾼이라고 해서 저희가 이번 연도에 한 100개 이상의 매장을 오픈을 했는데 저 역시도 이 국밥에 대한 사랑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제가 과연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예전에 또 음악도 했고 또 음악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음악들을 국밥이랑 좀 연결시켜서 새로운 국밥 문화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병천 청년순대는 가맹비, 교육비, 로열티 없고 간판 비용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해드리고 있는데 크레인이 필요하거나 인건비가 들어가거나 유리 시트에 들어가는 작업 비용을 조금 별도로 받고 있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100에서 150 정도의 비용을 투자하셔서 간판을 저희가 바꿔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인테리어들을 그대로 유지하셔가지고 기존 그릇들이라든지 기물들을 그대로 유지하신 상태에서 매장의 간판을 바꾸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부담도 없으시고 서울시청점, 선릉점, 위례신도시점 한 점주님이 3개의 매장을 하는 점주님도 나타나셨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가 이제 메이저 회사가 되는구나 이런 어떤 자신도 있고, 저 역시도 직접 대표가 방문 상담을 함으로써 사실 이게 자신이 없으면 방문 상담할 수 없는 거거든요. 다른 여러 브랜드들이랑 견줬을 때 저희 브랜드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분들에게 창업 지원도 해드리고 매장 확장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죠. 11월달, 12월달이 국밥 시즌인데 저희도 프로모션을 공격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께서 연락 주셔서 많은 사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제가 이번에 새로 발표한 음반 국밥꾼의 국밥충이라는 어떤 재미있는 어떤 제목으로 음반 발매한 게 있으니까 뭐 아래쪽 링크로 한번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들어보시고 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국밥충이에요. 순대국밥충이에요. 호이모 소주 한 잔 주세요. 올 때 공깃밥도 하나만 좀 갖다 주세요. 햄버거를 왜 먹어? 몸에도 안 좋은 걸.